Hey ugly boy samsamuk gon aga.
금방 영어가 뭐라, 금방 영어가 쌈 싸먹고 나가라는 건가? 여러분들 한 번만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얼굴을 내밀어. 문 밖으로 나가.
한식 못 먹지. 매운 갈비찜? 짚신으로 하, 짚신 가볼까? 야 잠깐만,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짚신 이거 가격 올랐나? 짚신 가격 올랐나? 와 이래 비싸노 이거? 어디 뭐 십 년 전 동성로 가격, 가격인 줄 아니끼요. 아니 지, 원래 내가 알던 가격이 한 이만 이천 원, 이만 삼천 원 했던 것 같은데. 시카때 사실 저한테 삼십 퍼센트면 존나 높아요. 아, 사, 일단 나는 삼십 퍼센트 매울 것 같긴 해. 매운 걸 못 느끼는 남자가 무슨 삼십 퍼센트입니까? 백 퍼센트도 아니고. 아니 나는 매운 걸 어지간하면 잘 못 느끼지. 어, 나 그때 그 무슨 컵라면 있냐? 아, 킹뚜껑, 킹뚱, 킹뚜껑. 그거 레전드 존나 매운 컵라면 나, 나 그 두 개 먹은 거 봤지? 국물까지 다 먹은 거 봤지? <coughs> 유튜브 친구들 어서 오시라이야. 여러분들 오늘의 먹방 메뉴는 바로 짚신 매운 갈비찜입니다. 제가 이 몇 개월 만에 먹는데 오늘 매콤한 게 땡겨가지고 저는 이게 매운맛을 잘 못 느끼긴 하지만 그 적절하게 삼십 퍼센트 정도로만 해달라고 했거든요. 한번 야무지게 먹겠습니다요. 일단 먹기에 앞서 이 참치 주먹밥 옆통수를 갈게 뿌리. 음, 좋다. 대충 뭐 주먹밥 돌돌 그 쪼매난 거 싸는 거는 사실 애들이 하는 거고 나는 또 호랑이잖아. 이건 이건 배추, 이거 샐러드, 여기 뭐 쌈장, 당근, 단무지, 이거는 뭐, 뭐 묵은지 그런 느낌? 국물 한번 먹어보자. 얼마나 맛있는지. 이게 삼십 퍼센트거든요. 지금. 와, 알싸하네. 아, 알싸해.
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
야야야야야. 요 콩나물 좀 올리고 이제 요 돼지갈비찜 하나 딱 올리고 요렇게 해서 쌈장 좀 올리고 야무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 진짜 몇 개월 만에 먹는데 와, 짚신 매운 갈비찜 와, 살아있네. 어디 뭐 소주 없나? 아, 여기 보면 이렇게 좀 쪼매난 뼈가 있네. 젓가락으로만 쑥쑥 해도 다 발라지는데? 아, 좋다야. 집어. 아, 진짜 맛있네. 이걸 여기 살짝 담가갖고 집어.
뭐 살아있네. 맛은 있더래요. 어이. 광환아, 근데 먹고 있다가 백십이 개 터지면 어떻게 돼? 한번 쏴봐라. 음, 물어보지 말고 한번 쏴봐.
별풍선 백십이 개 감사합니다.
아이씨.
Hey ugly boy samsamuk gon aga.
금방 영어가 뭐라, 금방 영어가 쌈 싸먹고 나가라는 건가? 아, 제가 그 제 생방송 규칙이 백십이 개 쏘면 화면 밖에 나가야 되거든요. 아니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유튜브 지금 이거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 번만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백십이 개 감사합니다. 얼굴을 내밀어. 문 밖으로 나가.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. 다들 그럼 안녕.
별풍선 이백이십육 개 감사합니다. 얼른 들어와서 처먹어라.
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근데 솔직히 이거 공감 많이 하실걸요? 사실 이렇게 넓적 당면보다는 옛날 당면이 더 맛있다. 인정? 나만 인정인가? 그 둥근파랑 납작파 사실 둘이 맞짱 뜨면 누가 이길지 궁금하긴 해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내가 이제 둥근파니까 둥근파가 이기지 않겠나. 난 이 배추쌈 좋아. 배추쌈이 왜 좋으냐면 많이 씹으면 배추가 많이 달아. 그래서 난 맛있어. 뭐라고? 애기 목소리가 덜 달달해요. 더 달달해? 내 목소리? 마 만만하. 하, 내 그런 얘기 하지 말랬잖아. 그런 칭찬 너무 저한테 과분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그 저의 매력이 어디가 좋아요? 뭐? 매력이 없다고? 질투하나? 얘들아 얘들아 질투하지 마라. 어? 얘들아 질투하지 마. 뭐 좀 매력을 늘리고 싶다, 내 매력을 배우고 싶다, 그러면 얘기하이세. 바로 알려줄게요. 아, 너무 좋아요. 오늘 칭찬받으면서 먹방하니까 이 짐광환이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음. 와, 야채는 와 먹는데 호랑이가 채소 먹는 거 봤나? 육식동물 아이가 육식동물. It's me. I'm 육식동물. 오케이? Hey boy, 다 먹었나? Yes sir. Hey girl. Mission success. 여러분들 짚신 매운 갈비찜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나이다. 다들 한번 드셔보이세요. 안녕. 광랑해유.